今天的京剧表演怎么样?今天的京剧表演. 자, 오늘의 경극 공연, 表演, 네, 쇼예요. 공연, 怎么样? 어땠어요? 今天的京剧表演怎么样? 네, 表演的怎么样?你看的怎么样? 어떻게 봤어요? 공연 어땠어요? 자, 그랬더니 박대한이요. 真棒 그럽니다. 네, 真棒. 네, 빵, 몽둥이 봉자라고 했어요. 어우, 정말 멋졌어요. 이런 의미예요. 최고였어요. 真棒. 네, 캡, 뭐 짱이다, 따봉, 뭐 이런 의미예요. 真棒.我被京剧迷住了. 자, 저 피동문이죠. 我被京剧 뭐에 의해서? 경극에 의해서 迷住了. 매료되었어요. 나는 경극에 매료되었어요. 네, 迷住에서 이 住는 결과 보입니다. 고정을 의미하고요. 迷는 미혹되었다, 심취했다라는 의미예요. 迷住了. 완전히 매료되었다. 어, 완전히 내 마음이 사로잡혀 홀리게 되었다. 이런 의미예요. 我被京剧迷住了. 네, 真棒.